안녕하세요. 배울학 황민욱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신재생에너지 발전설비 태양광 분야 어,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사 회 실기 어, 과년도, 예, 과년도가 되겠네요, 이제. <laughs> 자, 기출문제 시간입니다. 자, 어쨌든 뭐 어쨌든 한 해를 보게 되면 일 회차, 이 회차, 사 회차 보통 삼 회 시험을 보고 어, 겹치지 않는 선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건 배점이 높은 계산 문제입니다. 그 외에는 어느 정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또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넘게까지도 약간 중첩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기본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잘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우리가 단답으로 해결할 수 있고 배점이 좀 높아지는 형태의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어, 관련도 문제라든지 기출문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시는 걸 어, 반드시 예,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 주셔야 하고요. 어, 그 외에 약간 어, 일회성 문제라든지, 아 이거 진짜 가끔 처음 나오는 건데, 아니면 뭐 이거 잘 못 보던 건데, 어, 이거 필기 때도 안 보던 건데, 이런 문제들은 어, 사실 음, 안 푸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배점이 너무 높은 문제를 꼭 반드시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담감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우리는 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지금 이 과정을 하고 있고요. 어, 실제 어, 실무에서 그 부분을 어, 정말 집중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 사실 우리가 암기를 통해서가 아니라 분석을 통해서 또는 어떤 자료를 습득함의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뭔가 암기를 통해서 시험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이 시점, 이 관점에서는 어, 너무 배점이 높은 문제를 반드시 풀어야겠다라고 하는 거는 아니고, 아니고 어느 정도 선에서까지는 우리가 주어진 점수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점수 관리를 조금 하시는 거를 어, 권해드립니다. 특히 이 사 회차는요. 어, 뒤에 경제성 분석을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되겠다. 좀 생각을 해볼 소지가 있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어쨌든 자, 일 번 문제 한번 가보죠. 자, 일 번 문제 이것도 딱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으시면, 그죠? 최소한 일 번 정도는 풀어주셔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볼게요. 자, 중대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 심사 세부 기준에서 어쨌든 인버터에서 어떠한 기능을 갖고 있어야 된다. 전압 불평형 시험을 하고 있다. 전압이 불평형이 있으면 안 된다 라고 하니까 정격 출력을 정상적으로 동작해야 된다. <laughs> 기본적인 조건 아닐까요? 그 다음요, 역률이라는 문제가 나오면 자, 머릿속에 떠오르셔야 하는 거는 계통을 연계해야 되니까 사실상 일로 운전되는 게 좋습니다. 일로 운전되는 게 좋은데 이거 쉽지 않아요. 일로 운전, 항상 상시 일로 운전을 해야 한다는 조건이 아주 그, 그렇게 좋은 넉넉한 <laughs> 예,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영 점 구오도 답이고요. 구십오 퍼센트도 답입니다.
자, 어쨌든 기준상으로는 우리가 영 점 구오라고 표시를 하고요. 여기에 구십오 퍼센트라고 하셔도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자, 우리가 외형률이라고 얘기하는 거 나왔네요. 자, 출력 전류의 종합 외형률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외형률이라고 얘기하는 건 고주파 함유율을 뜻합니다. 그래서 전체 고주파 함유율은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너무나도 많이 사실 이 번과 일 번과 이 번까지는 예, 맞습니다. 우리 필기 때도 많이 하던 거예요. 그래서 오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 각 차수별 외형률이 삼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실상 일 번 문제는 조금 가볍게 여러분들이 어, 득템, 득점하실 수 있는 부분이어서 어, 그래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정 안 되시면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필기에서 많이 했던 구십오 퍼센트라든지 오 퍼센트까지는 맞춰주셔야 합니다. 자, 이 번 가볼까요? 자, 뇌내를 보호하는 장치 에스피디 세 가지를 쓰시오. 자, 이거는 세모입니다. 어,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지도 않았고요. 사실은 이거를 이렇게 또 물어보는 것도 사실은 어, 진짜 시험이니까 물어보기도 하고, 물론 어, 실무에서 내가 구입을 해야 되는, 내가 설치해야 되는 에스피디에 대한 종류를 얘기를 할 때 아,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아, 저는 좀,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arrestor, surge absorber, 그 다음에 내뇌 트랜스가 우선 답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arrestor 정도는 그래도 가지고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요거 일 점 정도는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 삼 번이요. 자, 태양광 발전 설비 정기점검 중 접속함의 측정 시험? 결국은 내가 뭔가 접속함에서 측정해야 되겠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럼 접속함의 위치가 어딘가요? 모듈을 연결해서 array를 만들고 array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첫 번째 array 군, 뭐 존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해서 접속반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A, 이, 뭐 A 존도 있고 B 존도 있고 C 존도 있고 여러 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접속함의 어느 하나의 섹터로 하나에 모이게 되면 나는 그렇게 모인 접속함을 어떤 걸 측정을 해봐야 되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전압 측정해봐야 되지 않나요? 그러면 전압을 측정할 때 부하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 우리는 부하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array라든지 모듈의 전압 측정을 우리가 개방, 그쵸? 개방전압이라고 얘기하죠. 개방전압을 측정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어떠한 설비, 우리가 접속함이라고 하는 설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건 이거 혹시 설치했는데 내가 감전돼야 되는 거, 감전 일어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황적으로는 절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접속함을 우리가 절연 내력 실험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예, 가장 조금 보편적인 건 그쵸, 절연 저항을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방단 시험을 하고 절연 저항을 측정한다 해서 절연 저항, 개방 전압 이렇게 두 가지를 작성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자, 이것도 득템. 자, 그 다음에 사 번이요. 제가 이거 강조드렸죠. 한국전기설비 규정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문제 중에서 어, 우리 전기설비 기술 기준상에 오십이 조에 있는 유일하게 전기설비에서 변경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에스이엘브이, 피엘브이 우리가 어, 특별 저압이라고 얘기하죠. 이엘브이라고. 그래서 어, 좀 더 특별한 거였습니다. S하고 P 좋습니다. 어쨌든 어, 우리가 오십 볼트, 교류는 오십 볼트 이하, 직류는 백이십 볼트 이하를 안전전압이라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한 전압으로 운전되는, 애초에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에프이엘브이는 애초에 그렇게 만들 생각은 없었는데 만들다 보니 그렇게 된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오백 볼트 이하까지로 우리가 전압을 구분하더라. 뭐 여러분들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요, 오백 볼트 이하까지니까 오백 볼트를 초과하는 거. 자, 이렇게 되면 교류는 천 볼트, 직류는 천오백 볼트 이하까지 저압입니다. 이 기준은 저압존의 절연 성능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머릿속에 정리를 하셔야 되고, 그때 시험하는 디씨 시험 전압이라고 있었죠. 어, 이거 사실 너무 높으면 얘네들이 망가져요. 그래서 사실 그쵸? 우리가 에스엘브이나 피엘브이는 작은 전압의 시험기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보다 작은 거, 반토막 난 거, 예, 이백오십 볼트. 그 다음요, 얘가 오백이면 자, 오백 볼트를 넘어가는 건데 오백 볼트를 인가한다고 해서 우리가 절연 저항을 측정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사실상 사용하는 전압을 인가를 했을 때, 그쵸? 누전이 생기거나 이렇게 절연 저항 값이 낮아지는 이런 조건으로 계산이 되면은 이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오백 볼트를 초과하는 애는 얘보다 더 높은 전압으로 시험을 해서 그 절연 저항 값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그러니 그죠? 뭐 요 자리에는 천 볼트가 제일 적당한 표현일 것 같고요. 그 다음은요. 자, 여기 오면 우리는 요거 꼭 기억해 달라고 말씀드렸죠. 어, 정말 특별하거나 정말 그 낮은 전압 아니고서는 영 점 오 메가옴이 될 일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뭐만 기억한다? 일 점 영 메가옴 이상, 일 점 영 메가옴 이상. 그러니 필기 시간에 사지선다형이 나오면 거의 구십 퍼센트 <laughs> 답이 얼마다? 일 점 영 메가옴 이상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영 점 오, 일 점 영. 좋아요. 자, 이거 뭐, 뭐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잘 정리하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강조드렸고요. 자, 그 다음은요. 오 번. 어려워요. 어려운데 고맙습니다. 왜냐면 보기를 주셔서. 자, 보기를 줬다면, 자, 우리가 그래도 좀 뭔가 조금, 어, 조금 해볼 만은 합니다. 해볼 만 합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사질토. 사질토면 모래를 의미하잖아요. 전석이나 잡석이면 뭔가 안에 큰 석, 석재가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laughs> 얘네들은, 얘네들은 여기에 뭔가 큰 덩어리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예, 그래서 우선은 빼죠. 그럼 나머지는 호박이냐, 자갈질, 모래냐, 콘크리트냐, 요거 정도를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꼭 기억해 달라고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콘크리트입니다. 예, 콘크리트는 우리가 일반적인 건축물이라든지 우리가 뭐 기초를 설치를 하거나 이럴 때 콘크리트를 하다 보니 콘크리트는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거하고 구분 좀 안 가는데요? 자, 얘는요 콘크리트니까 예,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얘는요 둥글둥글둥글해요. 그래서 얘가 우리가 자갈질 모래고요. 자갈이 섞여 있는 모래. 얘가 콘크리트. 그리고 얘가 예, 호박돌입니다. 자, 어쨌든 호박돌이 뭔지는 중요하진 않고 <laughs> 자, 우리는 심벌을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거 혹시라도 틀려도 그래도 얘는 맞춰주셔야 돼요. 콘크리트는. 이건 강조드렸으니까. 자, 일 점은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